안녕하세요, Sion TV입니다. 중국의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른 고령화가 사드 사태 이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한국 화장품 업계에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경제력을 갖추고 소비 생활을 즐기는 이른바 50, 60대 액티브 시니어가 중국 내에 크게 늘면서 안티에이징 등 스킨케어의 강점을 지닌 한국 화장품들이 이들을 주요 고객으로 끌어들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9일 중국 국가통계국과 대한화장품산업연구원에 따르면 1999년 고령화 사회로 진입한 중국은 2018년 기준 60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17.9%인 2억 4,900만 명까지 급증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60대 이상 노인 인구가 2억 명을 넘는 국가는 중국이 유일합니다. 특히 향후 30년간 중국 고령화가 급격히 진행돼 2033년엔 60세 이상 노인 인구가 4억 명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령화와 함께 넉넉한 자산에 근거해 외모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는 액티브 시니어도 늘면서 이들을 겨냥한 실버 화장품 시장도 크게 성장하리라는 것이 대한화장품산업연구원의 관측입니다. 일례로 중국 리서치 기관 에이지클럽에 따르면 액티브 시니어의 94%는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고 이 중 50%는 매년 2,000위안 이상을 화장품 구입에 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중국 내 실버 화장품 산업이 제대로 구축되지 않아 액티브 시니어의 72%가 미국과 유럽, 일본, 한국 제품을 면세점이나 구매 대행을 통해 구입하는 만큼 한국 화장품 기업들이 이들을 겨냥해 노화나 주름을 늦추는 안티에이징 제품들을 개발해야 한다고 대한화장품산업연구원은 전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의 프리미엄 브랜드 설알수의 안티에이징 제품인 자음생 에센스의 지난해 판매량이 전년 대비 63% 성장한 것도 이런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화장품산업연구원은 중국에서는 인구 고령화로 노인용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라면서 아직 이들을 위한 전용 화장품이 부족해 중국의 실버 화장품 시장은 한국 기업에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화장품 기업들이 우수한 기술력을 통해 중국인을 겨냥한 성분의 화장품을 개발해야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지난해 하반기부터 지속된 일본 불매운동으로 인한 일본산 화장품에 대한 국내 수요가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한일 관계 악화 정세에도 한국산 화장품을 찾는 일본 소비자는 오히려 늘면서 대조를 이뤘습니다. 지난 8일 지난해 1월부터 11월까지 관세청 수출입 무역 통계에 따르면 일본 화장품 수입액은 1억 9,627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23.3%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8년 일본 화장품 수입이 전년 대비 14.4% 증가한 2억 5,606만 달러였던 점에 비춰보면 1년 만에 하락세로 전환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일본산 불매운동 여파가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특히 대표 소비재인 화장품은 직격탄을 맞았던 것입니다. 실제로 SK2, DHC, 시세이도, 슈에무라 등 국내에서 큰 인기를 누렸던 일본 화장품 브랜드 수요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화장품 품목별로 지난해 기초 화장품 수입액은 전년 대비 30.7% 줄었고 피부 세척용 유기 계면 활성 제품 역시 시세이도 폼클렌징 수요 감소 여파로 수입액이 33% 줄었습니다. 립스틱 역시 마트 시리즈로 선풍적 인기를 누렸던 슈에무라 불매 영향에 36.2%나 급감하며 하락폭이 컸습니다. J-뷰티에 관한 관심이 차갑게 식은 한국과 달리 일본에서 K-뷰티 인기는 고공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지난해 대일본 화장품 수출액은 3억 6,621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21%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대일본 전체 수출액이 6.1% 줄어든 점을 고려하면 화장품 성장세가 두드러지는 것입니다. 이는 한류 열풍으로 인한 한국의 메이크업 등 뷰티 산업이 일본 젊은 층을 중심으로 굳건히 자리 잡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한국 메이크업용 제품 수출액은 23.9% 증가했습니다. 기초 화장품도 수출이 16.1% 늘었습니다. 코트라에 따르면 일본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한국인 여성은 피부가 하얗고 좋다는 인식이 커지면서 한국 스킨케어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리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 기회를 잘 살려 한국의 뷰티 제품들이 확고히 전 세계에 자리 잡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Sion TV였습니다.